맞죠. 걸걸한 그룹이죠.
어허, 어허, 어허.
그치. 어허, 어허. <laughs>
역시 귀여움은 너가 이겼다. 넌 나가라. 씨.
<laughs> 저희 그룹의 원탑 귀요미세요. 네.
어허.
하루나비 님이. 맞지, 맞지.
어. <laughs>
좋아요. 그럼 일본어 노래 좀 몇 개 해 볼까?
어?
제가 몇 개 하는 거 모르는데 그거 나이트 어쩌고 있던데.
어. 나이트 댄서.
나이트 댄서 아세요?
맞아. 저번에 부르셨어요.
아 또 나 없는데 이제 또 그러면은.
<laughs> 아아 들은 적 없어.
<laughs> 나 없는데? 아 잠깐만. <laughs> 나 일본어 노래 아 기억이
아. 아 기억이
그러면은 그거 아 와타시노 이것도 불렀어요 저?
에? 그게 뭐예요?
코이와 미나미노 그게 뭐더라?
아 불러주세요.
제목이?
그 푸른 산호초.
푸른.
어 푸른 말고 푸른.
아 푸릉.
아 푸른.
푸른.
어.
좋아요. 푸른 미룬이.
<laughs>
푸른 미룬이?
어머 왔어, 왔어?
어머, 어머, 어머.
아니, 글쎄, 저 화장실 가서 터진 거 있죠.
방송이 터졌잖아.
화장실 갔더니 터졌어 방송이.
아, 화장실 갔더니 오비에스도 화장실 간 거 있죠. <laughs> 어,
추추는 화장실을 터뜨렸지.
아하 붐.
내가 로줌 발사했지.
붐. 지금 괜찮아졌어요?
어, 네, 좋아요.
좋아요.
그, 그리고 또 아쉬운 게, 차기가 오늘 출근 못 한대.
음.
지금 일
아.
아.
처리하고 있었는데, 그, 저쪽, 그, 콜 있어서 어떻게 해보려 그러는데, 정리 못 했나 봐.
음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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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선을 다했을 거야 그는.
어쩔 수 없죠.
맞아, 맞아.
어쩔 수 없지.
알지, 알지. 까비지. 어쩔 수 없지. 다음에 또 재밌게 하면 되죠?
그럼, 그럼.
응응. 그러면은 난가?
어, 지금 뭐 하셨어요?
너다.
어 귀여워서 미안해 했거든요.
방금? 를 했어?
네.
할 거예요? 했어.
했어요.
할 거예요.
아 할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했어.
아, 까비.
<laughs> 하루나비님 했잖아요 방금.
아 할매님이 안 했어.
제가 안 하긴 했어요.
아,
그래서 일본어 노래를 잘 몰라서 푸른 미룬이 한번 해 볼까 봐요.
푸른 미룬이.
푸른 미룬이 좋다.
굿바이 바이? 나 몰라.
아, 토미오카이 그거구나.
어?
와타시노 매니아 이건가?
굿바이, 아니, 아니, 저거, 하루짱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거.
어,
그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진짜?
그치, 그치.
빠따 이거.
어, 그치, 그치.
냐냐냐냐냐.
그렇지, 그렇지.
어.
그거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여기저기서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아래짱.
맞아, 맞아.
응,
일본어를 하나하나씩 뜯어야 돼.
맞아.
그러면은 일단 뜯은 것 중에 미룬
미루,
아니, 아니, 아니. 푸른 산호초.
푸른 미루니.
푸른 미루니.
갈까요? 가볼까요?
응.
악보를 드려야 되나? 이게 근데
그 푸른 미루니로 하시는 거죠?
네.
어? 난 근데 그게 뭔지 몰라.
저 보내주시면은 제가 슬쩍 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보내기 되게 민망한 악보인데.
에이, 뭐, 아.
깜짝 놀라는 악보인데 이거 살짝.
그럼 내가 찾아갈까?
아, 이거 조금 아픈데.
아하.
아, 보냈어?
어어어어. <laughs>
아파. 아우. 좋아요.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추추야.
할 수 있겠어?
그럼, 그럼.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이게, 몇 개월 차인데. 해야지. 어, 어.
못하면 인생 끝나나?
<laughs>
가볼까?
간다 간다.
와라 와라.
와라, 와라.
あなたと会うたびに全てを忘れてしまうの。はしゃいだ私は見るか熱い胸聞こえるでしょう。体にキラキラシャンゴショ二人っきりで流されてもいいの。あなたが好き。あ私の恋は南の風に乗って知るわ。ああ青い風聞いて走れあの島へ。 시작이 제일 무서워 미련이 완벽하지 못할까봐 지금이 내일이 나에게 있단 미루지. 그러다가 돼버렸지 미루니. あなたと会うたびに全てを忘れてしまうの。はしゃいだ私は little girl 熱い胸聞こえるでしょスマダにキラキラシャンゴショ二人っきりで流されてもいいの。あなたが好き。あ私の恋はみな。